미백 이후는 저렇게 났어요. 나가지고 이제 옥수수는 한꺼번에 따면 다 먹을 수가 없잖아요. 옥수수는 바로 따가지고 삶아서 먹어야 단맛이 제일 많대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알록이 찰 옥수수 이거를 심으려고 심겠습니다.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. 두 개씩. 맛있는 옥수수를 먹기 위해서 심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는 덩쿨 강낭콩, 넝쿨 강낭콩, 호랑이 강낭콩 그걸 심을 거예요. 그러면 옥수수를 타고 <laughs> 올라간다고 하는데 조금 차이를 둬야 되지 않냐 막 하는데 모르겠네요. 우리 남편이 옥수수를 타고 올라가려고 하면 옥수수가 따서 먹고 올라갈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냐 하는데, 내일 모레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옥수수는 잘 나겠습니다. 그러면 저거하고 좀 차이가 나겠죠? 저희는 벌써 나 있으니까. 그래도 또 옥수수가 크다 보면 금방 내 커가지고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옥수수 이모작 심기 두 번째. 옛날에는 그냥 한꺼번에 다 심어가지고 <laughs> 많이 나와서 막 그거 삶아가지고 냉동실에, 냉장실에 그냥 가득 해놓고 옥수수를 다 좋아하니까 그렇게 했는데, 올해는 작년부터 그랬죠? 두 번, 세 번 나눠가지고 그렇게 해서 따먹고 또 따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심고 있네요.
심고 또 키겠습니다. 여기까지 알록이 찰 옥수수 심었어요. 저기서부터 보이시죠? 이렇게 기역자로. 이제 나중에 <laughs> 이쪽에도 또 심을 거예요. 3차로. 여기로 해서 3차로. 여기도 저기 하면 되는데 안 하려고 대비장 할 거야. 대비장 할 거야. 대비장 한대요. 대비장. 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저기 호랑이 강낭콩 심고 있어요. 어? 얘 뭐 잘라 먹었네? 옥수수를, 아이고, 여기 있네. 이런. 이게 뭐라고 하더라? 이거를 순을 잘라 먹는 적이에요. 진짜 너는 나한테 딱 걸렸어. 기심이라고 하나? 그게 딱 거기 있었네. 에휴. 여기는 우리 남편이 심은데 강낭콩 심는다고 조금 띄엄띄엄 심으라고 했더니 아주 그냥 콕콕 심었네. 얼마나 많이 따드시려고. 두 개씩 심어요.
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제 옥수수가 부쩍부쩍 크면 얘가 한 일주일 안에는 싹이 나겠죠? 근데 비 오고 그러면 얘하고 옥수수하고 3주 차이. 그러면 옥수수가 이제 크고
옥수수 좀 먹고 콩도 먹고.
<laughs> 옥수수도 못 먹고 콩도 못 먹고가 아니라 옥수수도 먹고 콩도 먹고.